야고보서 1장. 하나님과 주 예슈아 마시아의 종 야콥이 외국에 흩어져 사는 12지파에게 인사를 드립니다. 나의 형제들이여, 여러분이 여러 가지 시험에 빠질 때마다 모두 기쁘게 여기십시오. 믿음의 시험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여러분은 압니다. 인내로 이를 완전하게 하십시오. 여러분이 부족함이 없이 완전하고 성숙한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함입니다. 만일 여러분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한 사람이 있으면 꾸짖지 않으시고 모든 사람에게 너그럽게 해주시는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그러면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조금도 의심치 말고 믿음으로 구하십시오. 이는 의심하는 사람은 마치 바람에 밀리고 출렁이는 바다의 파도와 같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그런 사람은 여호와께로부터 무엇을 받을 생각을 말아야 합니다. 두 마음을 가진 사람은 그의 모든 길에 불안정합니다. 비천한 형제는 자신이 높아질 것을 자랑하십시오. 그러나 부유한 형제는 자신이 비천해질 것을 자랑하십시오. 이는 풀의 꽃처럼 그가 사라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해가 떠서 뜨거운 열을 내면 풀도 마르고 꽃도 떨어져 그 아름다운 모양을 잃게 됩니다. 이처럼 부자도 자신이 추구하던 중에 시들게 됩니다. 시험을 견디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이는 인정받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험 받을 때 아무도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시험받는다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악에게 시험받으실 수도 없으시고 자신이 시험하지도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각 사람이 시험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유혹받기 때문입니다. 또 욕심이 임신하면 죄를 낳고 죄가 완전히 자라게 되면 죽음을 낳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치우치지 마십시오. 모든 좋은 은사와 모든 완전한 선물은 위에 있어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옵니다. 하나님께서는 변함이 없으시고 또 바뀌는 그림자도 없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뜻을 정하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기 원하신 것은 우리가 그의 피조물 중에서 첫 열매가 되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이것을 아십시오. 누구든지 듣기는 빨리 하되 말하기는 더디하고 화내기도 더디하십시오. 참으로 사람의 화는 하나님의 의를 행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부정함과 넘치는 악을 벗어버리고 여러분의 목숨을 구원할 수 있는 말씀, 곧 여러분의 마음에 심겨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십시오. 그리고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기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마십시오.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자는 마치 거울로 자기 자신의 본래 얼굴을 지켜보는 사람과 같습니다. 참으로 그 사람은 자기 자신을 지켜보고 가서 금방 자신의 생김새를 잊어버립니다. 그러나 자유를 주는 완전한 토라를 주시하고 계속 그 토라 안에 머무는 사람은 그 토라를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라 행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의 하는 일로 행복할 것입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자신이 신앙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자신의 혀를 제어하지 않고 자신의 마음을 속인다면 이 사람의 신앙은 헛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럽혀지지 않은 신앙은 이와 같으니 고난 중에 있는 고아들과 과부들을 돌아보고 자신을 세상으로부터 흠이 없게 지키는 것입니다.